시작이 시작되었고, 우리, 우리 본부 원단 메시지, 또 우리 내일이면 우리 교회의 원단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여러분 인도하고 계시는데, 어, 새해를 준비하면서 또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뭘 가지고 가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보배를 주셨다 하셨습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겠지만 이 보배는 영원한 가치를 가진 영원한 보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영원한 보배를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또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그리고 십일 절까지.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우리를 보고 뭐라고 했냐? 질그릇이라고 했어요. 음. 여러분 질그릇 아는가 모르겠는데, 우리 옛날 영화, 뭐 예수님 나오는 시대 영화를 보면 어, 흙으로 구워서 만든 그릇이 있죠. 어, 막 유약을 발라서 만든 도자기 같은 것이 아니라 볼품없고 또 잘 깨지고 그리고 뭐 잘 마르고 잘 갈라지고 그렇게 간단하게 어, 만드는 그릇인데, 우리를 보고 그 질그릇 같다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항상 살아있는 자가 예수의 죽음을 우리가 짊어지고 살아간다. 또 우리가 죽음에 넘겨진다 라고 이야기할 만큼 어, 그 말인즉슨 우리가 살아가는 게 그만큼 쉽지가 않고 어렵다는 얘기겠죠. 어, 우리가 질그릇이라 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냐? 우리가 부족함을 알고 계세요. 또 우리가 연약한 것도 알고 계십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와 사단, 지옥 가운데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은 음, 성숙한 게 아니라 미숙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뭘 만나냐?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상처도 받게 되죠. 교회에서, 인간관계에서, 또 나 자신에게서. 또 우리가 미숙하기 때문에 때로는 실수하기도 합니다. 넘어지고 실수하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기도 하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 자신에게 해결되지 않는 영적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음, 남들에게 말 못하는 영적 문제일 수도 있고, 어, 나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넘어뜨리는, 나의 영적 성장을 가로막는 영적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뭐 우리 교회 렘넌트 중에는 없을 수도 있, 없겠지만 어떤 렘넌트들은 어, 나도 모르게 사단에게 잡혀서 범죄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도 있겠죠. 음, 왜? 결국은 우리가 질그릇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하나님 떠났던 상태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음, 우리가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되었었지만 그때는 어, 악이 없었고 죄가 없어서 하나님 주신 모든 지혜와 능력이 있었죠. 어, 아담이 모든 생물에게 이름을 지어줄 만큼 지혜와 능력이 있었는데 하나님 또한 그 순간부터 우리의 모든 지정의가 부패하였고 모든 능력이 사라져버렸죠. 그래서 구원받았더라도 우리는 질그릇이다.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항상 몸에 짊어지고 살아간다. 바울 개인에게도 해결되지 않은 질병과 한계와 또 숨길 수, 숨길 수 없는 과거들이 있었죠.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미숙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계도 만나고 상처도 받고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 이 질그릇 안에 뭘 가졌냐? 보배를 가졌다고 했어요. 어, 우리 안에 있는 영원한 보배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이 장 앞과 고린도서 사 장 칠 절 앞에 보면 우리 안에 누가 들어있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무엇을 영접하였냐? 요한복음 일 장 구 절과 십이 절에 보니까 참빛이 세상에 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빛이 세상에 왔는데 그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근데 그 빛, 그 이름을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죠. 또 고린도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바울이 사 장 칠 절에 음, 사 장 사 절이 아니고 사 장 칠 절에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음. 우리가 이 보배를 가졌다고 했어요. 그럼 이 보배가 뭐냐? 사 장 육 절이니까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가 가졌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그 빛, 우리에게는 영원한 보배가 뭐냐? 바로 빛 되신 그리스도죠. 근데 어떤 빛이냐?
흑암과 혼돈과 공허 속에 있는 하나님 떠난 우리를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빛을 가진 그 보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는 영원한 보배를 가진 자입니다. 그 세상 어떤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사라질 수 없는 영원한 보배를 우리는 가졌죠. 음, 올 한 해 또 이번 주도 이 축복을 누리면서 여러분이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빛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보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를 받았죠. 음. 누구를 통해서? 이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자라도 여러분 부모님의 자녀인 것처럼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어떤 조건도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우리가 뭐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를 많이 하고 전도를 많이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도 못해도 완전히 넘어져도 하나님의 자녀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이런 연약과 부족과 미숙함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냐? 하나님 앞으로 가면 됩니다. 어, 뭘 붙잡고? 그리스도 붙잡고. 음. 어, 마태복음 십일 장에도 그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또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도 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고 하셨어요. 음. 여러분이 휴대폰이 고장나면 어디로 가요? 휴대폰 수리하러 가겠죠. 삼성폰은 삼성 서비스 센터로 가고, 애플폰은 애플 스토어로 가고, 또 우리 가전제품도 제조사로 보내죠. 그럼 인간에게 고장이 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가야겠죠. 또 아이에게 문제가 생기면 누구한테 가야 될까요? 어, 선생님도 도와줄 수도 있겠고 뭐 여러 어른들이 도와줄 수 있겠지만 그 아이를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부모님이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문제, 사건, 한계를 만났을 때에 누구한테 가면 되냐? 하나님 앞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으로 가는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의인이라고 하지. 그래서 우리를 지으신, 우리를 만드신, 또 우리 부모님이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어떤 응답을 주시냐? 음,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응답을 주시죠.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 저는 옛날에 이 구절을 보고, 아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랐으면 응답을 준다거나 좋은 걸 준다 해야지 왜 평강을 주신다 하시지? 평강이 좋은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일어나지도 않은 일, 또 문제가 아닌 것을 문제를 보는 경우가 너무 많고, 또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어지지 않아서, 누려지지 않아서 불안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문제가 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 평강할 때 우리가 언약 붙잡고 속지 않게 되고 승리하게 되겠죠. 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이 고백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또 사 장 십구 절에는 나의 하나님께서 너희 쓸 것을 모든 필요를 채우시리라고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모님 되시기 때문에, 음, 하나님 우리 부모님, 하나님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우리의 또 평강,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응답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한 보배를 가지고 있어요. 그 누구도 빼앗아 갈 수도 없고 그 누구에도 줄 수도 없죠. 음. 그 누구가 누구에게도 가져갈 수 없는 영원한 보배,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의 모든 응답과 축복을 받는 그 보배를 가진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보배를 가졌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냐? 실패할 수가 없는 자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미 우리 모든 실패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으셨기 때문에, 어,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했죠. 우리가 실패하는 죄와 사단, 저주, 또 하나님 떠나서 올 수밖에 없는 모든 무능, 무기력, 그런 걸 십자가에서 다 못 박으신 거죠. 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실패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더, 우리 인생에 더 이상 실패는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안 되는데요. 어, 세상과 비교하면 뭐가 없는데요. 자꾸 넘어지고 무너지고 심지어 어, 누가 봐도 실패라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절대 계획을 이루시는 과정이에요.
음. 요셉이 노예로 간 것도, 다윗이 쫓겨다니는 것도, 또 엘리사가 모든 걸 버리고 따라 나간 것이 실패처럼 보이지만 아니라 과정이었죠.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영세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기업으로 부르시고 이루어 나가신다고 하시죠. 예수님께서도 날 때부터 불구가 된 사람에게 어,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게 누구의 잘못이냐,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했을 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나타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넘어진 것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절대 손해보지 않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 실수하신 것 같아. 하나님은 내, 내가 나의 연약함 때문에 손해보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 실수가 없고 절대 손해보지 않으신 완전한 분인과 동시에 여러분이 가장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 참 부모예요. 어, 부모라면 당연히 자녀에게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하시겠죠. 어, 마태복음에도 아버지가 자녀에게 독사를 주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사실을 믿고 따라가면 어떻게 되냐? 어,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가 속지 않고 믿음으로 따라가기만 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또 반드시 승리할 것을 하나님 계획해 놓으셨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 하셨어요. 또 시험 당할 즈음에 반드시 피할 길도 함께 주신다 하셨어요. 근데 한글 성경에는 즈음에라니까 조금 빨리 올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원어에 보면 시험과 함께 딱 붙어서, 어, 다른 말로 접착제로 붙인 것 같이 시험이 오, 오는 건 보이는데 답은 안 보여요. 근데 시험이 왔을 때 그 시험과 동시에 하나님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로마서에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기뻐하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좋은 것, 나쁜 것, 내가 빠르고 늦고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은 고백하기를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형님들은 내게 해를 끼치려 하였으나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내게 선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어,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넣었죠. 어, 죽이려고 했는데 안 죽으니까 노예로 팔아 넘겼죠. 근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서 총리로 세워서 재앙을 막고 가족, 가족과 모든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또 세계 만방에 하나님의 이름을 전달하여 재앙을 막는 그 일을 위하여 보내신 거죠. 그래서 렘넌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내 안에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그리스도가 있다는 사실을 붙잡고 있을 때 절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고 모든 사람을 살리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영원한 보배를 가졌기 때문에 실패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보배를 전달하는 모든 사람에게 답을 주는 자입니다. 음. 우리는 하나님 떠났던 상태 속에 있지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 속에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문제가 올 수밖에 없죠. 음, 죄와 사단과 지옥 속에서 모든 문제와 저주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문제의 시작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기 때문에. 음. 부모님을 떠난 아이가 문제가 올 수밖에 없고 주인의 손을 떠난 물건이 문제가 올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이 이 건물을 한 일 년간 아무도 쓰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폐허가 되겠죠. 또 아무나 들어왔다 나갔다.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면, 주인이 없으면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아이가 부모를 떠나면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고 보호해줄 사람이 없어요. 어, 오히려 나쁜 사람들을 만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모든 문제의 시작이 뭐냐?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누구를 만나야 되냐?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모든 문제의 해답이 뭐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죠. 왜? 하나님을 만나야 해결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장 육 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이 답을 전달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답을 전달해서 어떻게 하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먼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신분부터 회복시키는 거죠. 어, 그리고 나서 이 답을 누릴 수 있도록, 다른 말로 하나님을 스스로 만날 수 있도록 기도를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도 바울은 어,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기도해라.
마태복음 칠 장에서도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어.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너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기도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신다 하셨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현장에서 친구들을 만나잖아요. 또 문제 있는 사람 만나잖아요. 그럼 뭘 이야기해 주겠어요? 그 문제의 답을 하나하나 다 줄 수가 없어요. 또 그 사람의 깊은 상처, 그 사람의 영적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 줄 수도 없겠죠. 그럼 어떻게 도와주냐? 어떻게 살리냐? 그 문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사람 살릴 수 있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네가 하나님 만나면 살 수 있어. 왜? 그 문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을 만난 그 하나님을 친구들에게, 문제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진 보배를 그 사람도 똑같이 가질 수 있게. 근데 이 보배가 신기한 것은 우리 세상의 보배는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이 보배는 전해주면 전해줄수록 더 많아져요. 풍성해져요. 증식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한 보배를 가진 자, 실패할 수 없는 자, 또 이 보배를 전달하여 인생에 답을 주는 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떤 인생이냐? 이 영원한 보배를 전달하는 영원한 작품과 영원한 유산을 전달하는 자죠. 그래서 영원한 보배를 누리고 전달하는 인생입니다. 먼저 내가 이걸 누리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 가치를 알아야겠죠. 어, 여러분 맛있는 음식점, 좋은 카페를 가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오고 싶잖아요. 왜? 내가 좋으니까. 내가 그 가치를 인지했으니까. 그런 것처럼 나에게 먼저 이 보배가 감사함을 누려야 돼. 그리고 그것을 내가 전달해주고 싶은 사람에게 또 이것을 몰라 죽어가서 전해줘야겠죠. 그래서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음, 내가 가진 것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뭐 실제로 은과 금이 없었진 않았겠죠. 뭐 돈이 몇 푼이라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게 앉은뱅이에 필요한 게 아니고 그게 내게 있는 가장 귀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앉은뱅이에 진짜 필요한 거, 또 이 앉은뱅이 줄 수 있는 내가, 내가 이 사람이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건 뭐냐? 어, 영원한 보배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가 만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인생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이 영원한 보배를 누리는데 무엇을 누리냐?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배.
그리고 기도로 누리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하자마자 성막을 만들어서 예배드리라고 했어요. 또 초대교회도 날마다 성전에서 모여서 예배하고 오로지 기도입니다. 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실제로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임재하시고 하나님 임재하신 곳에 임하시는 주의 천군과 천사가 역사하고 그때 내가 변화되어지고 또 나와 관계된 모든 현장이 흑암이 무너지면서 현장이 변화되죠. 이 예배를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보배를 누릴 때 우리에게 뭐가 나타나냐? 질그릇 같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심히 큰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하면서 어, 우리에겐 질그릇 같은 모습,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만나서 복받고 있구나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영원한 기업을 세우게 하십니다. 또 영원한 작품을 남기게 하시죠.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영원한 유산을 남겨요. 유산이란 말이 참 아이러니한 게 누군가 죽어야 전달할 수 있는 거죠. 어, 누군가 수고하고 일해야 후대에게 넘겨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유산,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영원한 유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이 능력 가지고 전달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이 보배를 가진 남은 자. 이 보배를 가지고 반드시 승리하는 길을 가는 순례자입니다. 그래서 이 보배를 가지고 살리는 정복을 하는 정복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 있어도 어떤 문제에 있어도 내 가정 환경, 내 개인의 한계 또는 내가 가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상처, 그런 거 가지고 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세요. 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걸 들으시고 응답하세요. 하나님 우리의 부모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응답하시고 들어주시고 품어주시고 참된 평강을 주시죠. 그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발견하게 되고 승리하게 됩니다. 또한 이것을 누릴 때 전달하는 전달자가 되겠죠. 여러분이 이번 한 주도 또 여러분 평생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원한 보배를 누림으로 영원한 작품과 기업과 유산을 남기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 만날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오늘도 나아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 내려주시고 우리 참 부모이신 하나님 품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만난 수많은 한계와 문제 속에 또 어려움 속에 하나님 숨은 계획이 있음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붙잡고 믿음으로 도전하며 누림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복음을 몰라 문제와 사건, 고통 속에 저주와 재앙 속에 있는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를 전달하여 그들도 구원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 참된 치유와 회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속지 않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